오리아나 뚝배기 깨기 도전. 아, 이번 판은 mid 딩거 vs 오리아나 고요. 오리아나가 라인을 초반부터 강력하게 압박을 해주고 있는 모습이고, 대단한데? 포탑 한, 한 개도 없는데 벌써? 자, 일단 오리아나가 어, 구체 피해주고, 오리아나가 씨에스 때릴 때 저는 오리아나 때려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평타 교환, 들교 빨루스. 아, 뭐야? 오, 마이 카정 좋구요. 오리아나 물약 하나 빠진 모습이고, 아이고 씨에스 이거. 자, mid 한번 가보자고 찔러볼까 싶기도 한데, 자, 일단 씨에스 챙겨가면서 조금씩 라인 압박 해줍니다. 오리아나가 라인 clear 따라오려면은 mana를 좀 많이 써야 되거든요, 딩거 상대로. 아이고 씨에스, 씨에스 좀 먹자. 자, 씨에스 챙기면서 딜링까지 같이 해주면 좋겠죠. ward 하나 박아주는 모습이고, 자, 일단 초반에는 W 선마 해주면서 이걸 일단 가주는데 bottom이 이긴 것 같죠? 굳이 갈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적을 처치.
Nice. 오,
학살 중입니다.
마이님이 상당히 잘해주는데요.
포탑 깔고 나서 W나 어, 스턴을 맞추면은 레이저가 한 방에 차기 때문에 그걸로 딜교 해주시면 되고, 킬각 조금씩 잡히는 것 같은데요. 아이쿠. 자, 씨에스 근소하게 앞서고 있고, 저도 물약 하나 먹어줍시다. 아이고, 딜교 좋고. 오! 오리아는 따낸 것 같은데 나이스. 침착하게 스턴만 맞추고 레이저 채워가면서 따면 됩니다. 가자 가자. 아, 라인 당기라고? 일단 마이님이 상당히 잘해줘서 일단 오리아나 mana 없는 것 같고, mana 없죠. 저는 mana가 지금 좀 차있기 때문에 이건 땄죠? 어? 일단 침착하게 마이 잘 해줬는데 오리, 모르가나까지 왔기 때문에 이거 나이스. 이거 팔고 요거, 그 다음에 요거 물약, 창화 이렇게 사서 갖춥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라인 재빠르게 밀고 있지만 박히기 전에 제가 복귀를 했고요.
자, 모든 씨에스 다 챙겨준 모습이고, 여기서 라인은 더 밀지 않고 오리아나가 조금 씨에스 흘릴 수 있게끔 막타만 쳐주면서 프리징 해주고요. 빠세이 빠세이. 자, 오리아나 방어막 빠졌다고 얘기해주고, 제 앨리스가 상당히 <laughs> 상당히 망했네. 영 킬 사 데스. 자, 지금부터는 오리아나가 템도 나왔고 스킬 레벨도 좀 되기 때문에 라인 클리어는 저보다 조금 더 좋을 거예요. 전등군주 좋구요. 따라가 줍니다. 일단 미드 미아라고 얘기해 주는데 이건 딴 거 같... 오리아나 어딨나요? 좋구요. 뒤에 모르가나가 오고 있지만 자, 이곳은 이미 망한 것 같고, 어, 씨에스 먹을 거야. 적정거리 개망했기 때문에 좀 마음 놓고 딜 교환 해주면서 라인 계속 밀어줍니다. 씨에스 차이, 킬 차이, 성장 차이 잘 내고 있는 모습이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Bottom도 좋고, Bottom에서 퍼블 나올 것 같은데? 자, 우측 시야 없기 때문에 약간 위쪽으로 무빙해주면서 전등군주 딜교 빨루스 다이브 쳐도 될 것 같은데 이거.
오리아나 따냈고요. 좋아 좋아. 체력이 좀 없기 때문에 물약 먹어주면서 혹시라도 앨리스가 와도 죽지 않게끔 체력 유지해주고. 형아, 오! 형아 나 블루 좀. 어? 음, 템은 이렇게 극딜로 올려주면서 조금 더 라인 주도권 가져가야겠죠? 거미가 블루를 먹었네. 요놈 기억어. 자, 일단 체력 빠진 것부터 이렇게 때려주다가 이런 식으로. 저긴 따라가주기엔 너무 늦었고 최대한 빨리 라인 클리어 해주면서 또 오리아나가 경험치 손실 있게끔. 피오라 살면 개이득이죠? 살았죠 이거? 뒤로 돌아올 것 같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이게 안 맞아? 전동군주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얘들? 오리아나는 딴 것 같죠? 일단 배리어는 지금 없는 상황이고 좋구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게임 터졌다. 어, 잠복 좋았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뒤쪽에다가 포탑 깔아주면서 전령 먹으러 갈까요, 같이? 블루가 있나? 오, 블루 있어. 어?
집중하세요.
<clears throat> 자, 미드 이 레벨 차에 씨에스 약 한 이십 개 차이 나고 있고,
라스리안 온리.
큰일 날 뻔. 트위치가 왜 저기서 나오냐? 자, 집에 가서 마관신이랑 가면 올려주고요. 지금 누구든 원컵 낼 수 있어요. 마관신에 모렐에 가면까지 나왔기 때문에 상당히 강력한 상황이고, 아이고 왜 씨에스를 유리할 때 전령까지 챙겨주는 거 좋거든요. 르마야 가자 가자. 살았어? 스턴 일단 쉴드 주고요. 이건 잡아냈고, 자 레드까지 뺏으면서 압박해줘야겠죠. <laughs> 아이 딜 뭐야, 제 딜 뭐야.
흔들리지 말아요.
끝났네요. 아, 첫판 상당히 달달하게 마무리를 했고, 마이 주자 이번에 딜량 한번 보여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개굿. 수고하셨습니다.